여러분, 우리가 깨끗하면 깨끗할수록, 거룩하면 거룩할수록 귀히 쓰임을 받습니다. 달리 말하면 회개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늘 회개, 회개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제가 어제도 그렇게 말씀드렸죠. 더 깨끗하게 되기를 원하고 더 거룩하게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계속 제 자신이 보이는 거예요. 저에게 만약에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한 거룩과 온전한 성결, 그것을 만약에 제가 소망하지 않는다면 어느 정도에서 만족하고 제가 더 이상을, 더 높은 차원의 거룩과 그 성결을 소망하지 않는다면 제 눈은 가려질 것입니다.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근데 소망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그렇게 온전히 거룩게 되기를 소망하기 때문에 계속 제 자신이 보여서 회개하게 되고 아파하게 되고 그래서 은혜를 구한 그 일이 제 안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비결은 바로 우리가 깨끗게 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계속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존귀하게 쓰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존귀하게 쓰임 받는다는 것이 무엇일까? 영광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되어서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영광을 대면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은사나 능력을 행하는 도구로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 아버지의 그 영광, 그 거룩, 그죠? 그 선한 형상을 대면하게 하는 것. 영광의 광채이신 그분을 사역의 현장에 그 장소에 임하시게 해서 사람들이 그 영광을 대면하여 그들도 영광스러운 그분의 형상으로 변화되게 하는 것. 그것이 가장 존귀한 통로입니다. 저는 그 소망밖에 없어요.
온전한 통로가 되어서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버지의 그 영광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는 것. 그것이 저의 소원입니다. 제가 아까 서두에 잠깐 치유에 대해서 말을 했죠. 제가 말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 그것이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막힘없이 예, 저를 통로로 집회하는 그 현장에, 제가 있는 그 장소에 강타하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모든 사람들의 예, 상태가 회복되어 버리는 거예요. 천국처럼. 하나님의 실체를 드러내는 것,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는 것, 그것이 가장 존귀한 통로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애통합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거예요. 아직도 길이 멀었기 때문에. 아직도 더 깊은 탄식과 애통과 회개의 눈물을 통해서 내 안에서 많은 것들이 씻어져야 돼, 태워져야 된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그래서 탄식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같이 이 탄식 안으로 들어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애통 안으로 들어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은사로만 쓰임받게 되는 것을 소원하지 마세요. 은사는 그냥 도구입니다. 은사로 사용되고 버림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버림받지 않는 비결은 하나님이 내 안에서 영광으로 거하시는 거예요. 그 영광스러운 형상으로 내 안에 거하셔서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그분의 형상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그것만이 버림받지 않고 예, 끝까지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사람들이 여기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가장 존귀하게 쓰임받는 그거. 달리 말하면 회개하고 자기를 깨끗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는 거기에는 관심이 없고, 은사에 관심을 갖고 있고 축복에 관심을 갖고 있고 형통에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거룩에서 거룩으로, 깨끗함에서 깨끗함으로, 성결에서 성결로 나아가는 그것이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어느 단계에서 멈춰질 뿐만 아니라 다시 더럽게 되는, 다시 더러운 것들을 다 묻히기도 하고 자기 안에 세상 것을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오염시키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런 유혹에, 그런 함정에 빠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우리를 회개로 촉구하는, 우리를 거룩으로 이끄는 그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 말씀들을 기뻐해야 됩니다.